오른쪽 그림같이 평행사변형 ABCD에서요. AC가 대각선이죠. BD의 교점을 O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AB의 중점, 그 다음에 BC의 중점을 각각 MN이라고 합시다. 자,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AO의 길이. 자, AO의 길이 한번 표시해 볼게요. AO의 길이. 자, 요 길이랑 또 뭐랑 같다는 거야? MN이랑 같다. 자, 요거랑 같다라는 거야. 자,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요 길이랑 같은 게 선생님 색깔 칠해볼게요. 요 길이 같은 거 아시겠어요? 이거 왜 같죠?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은요, 대각선이 서로를 2등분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요 길이를 요 길이 2등분한단 말이에요. 요 대각선이. 자, 그래서 AO의 길이랑 OC의 길이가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냐면, 여기 삼각형 ABC를 봐보세요. 삼각형. 자, 선생님이 또 표시해 볼게요. 삼각형 ABC 삼각형을 보면 얘가 중점이란 말이야. 중점과 중점을 연결했습니다. 중점 연결 정리에서 얘랑 AC는 평행하고요. 요 길이의 두 배가 얘가 되는 거야. 근데 요 길이랑 요 길이 같잖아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AO의 길이랑 MN의 길이는 같은 거죠. 요거, 요거, 요거 세 개 다 같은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래서 AO의 길이랑 MN의 길이 같습니다. 얘는 옳은 겁니다. 오케이라고 써볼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지울게요. 그 다음에 이제 2번 볼게요. 2번. AP의 길이, AP의 길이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CQ의 길이 여기 있죠. 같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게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이 대각선의 길이, 자, 여기 대각선의 길이, 자, 여기랑 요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 알겠어요? 대각선의 길이. 자, 서로 같아요. 자, 그런데 얘가 요 삼각형을 여기를 살펴본다면, 자, 여기 있는 ADB라는 요 삼각형을 봐봐요. 요 삼각형에서, 자, 뭐가 보이냐면, 선생님, 삼각형 여기 이렇게. 자, 얘가 중선이야. 중선. 그 다음에 여기도 중선이야. 왜? 평행사변형에서는요, 대각선이 서로 2등분하니까 여기를 여기를 같다고요. 자, 그래서 얘도 중선이야. 자, 그러면 중선과 중선의 교점, 얘가 무게중심이라고요. 자, 무게중심이니까, 자, 다시 한번, 얘가 무게중심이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여기가 2대, 여기가 2A라면 여기가 A라고요. 그런데 요 길이나 요 길이나 아까 같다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도 2대 1이니까 여기도 2A, A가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AP의 길이, PQ의 길이, QC의 길이 같답니다. 자, 그래서 AP의 길이랑 CQ의 길이가 같아요. 자, 얘도 OK입니다. OK. 그 다음에 3번. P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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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의 길이랑 OQ의 길이. 아까 선생님 했잖아요. 여기가 2A고 여기가 A고 여기가 2A고 여기가 A라고 했었잖아요. 자, 그래서 당연히 PO랑 OQ랑 같아요. AA. 자, 그래서 여기도 OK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배의 AP. 자, 3배의 AP니까요. 저 여기 써볼게요. 3배의 AP의 길이는 2A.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같은지 안 같은지 내가 모르니까 확인해 봐야 될 거고. 자, 2배의 AO. AO, AO. AO는 얼마예요? 3A죠. 3A. 자, 그럼 여기는 6A. 여기도 6A. 같네요. 요 길이, 요 길이. 자, 얘도 OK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5번입니다. 5번. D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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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Q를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지우고. DQ가 어디 있어요? DQ 여기 있죠. DQ랑 QN. 아헤. 자, 봐봐요. 선생님이 요거 요렇게 삼각형을 봐볼게요. 요렇게 삼각형. 요렇게 삼각형을 보면은 자, 요 선 얘기해 줘 볼까요? 자, 요 선은 중선 됐죠? 여기도 중선인 거 알겠어요? 얘가 2등분 하잖아요. 그쵸? 자, 얘가 무게중심이라고. 무게중심이니까 2대 1 관계가 있어야죠. 3이 아니라 2대입니다. 2대 1. DQ 대 QN은 2대 1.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5번이 되는 거죠.